그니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제가 집에서 막 잘랐는데.
어, 잘 잘랐어요.
<laughs>
애기라, 애기라 집이라 잘, 집에서 잘라줘도 괜찮아요.
음, 음.
근데, 예.
여기, 여기도 쳐주시고, 여기 쳐주시고요.
네, 그러니까 옆에
여기도 좀 균일하게.
그냥 예. 아, 알아서 예쁘게
네네.
<laughs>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오, 어, 무서워. 갑자기 왜 웃어? 재밌어? 머리 자르는 게?
숱이 많아서 애기가 이쁘면 그렇게 머리 잘라는 게 예쁘겠다.
근데 이거 뜨는 게 자, 자라야 가라앉죠.
네. 그럼요. 애기가 또 워낙 원래 애기들이 이렇게 힘이 없고 이렇게 있지 않거든요.
네.
네, 힘이 좋은 애예요.
아, 그래요?
음.
<laughs> 애들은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이제 뜨는 경우가 있어도 이렇게 이렇게 머리숱이 많아서 뜨는 경우가 드물거든요.
<laughs> 웃어.
뜨면 가라앉아요.
수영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애기 옷 속에 머리카락 좀 들어갈 텐데
어, 괜찮아요.
테이프로 좀 띄워주셔야 돼요.
아직은 평화로워.
과연 언제까지 이 평화가?
아니요, 의외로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네, 바리깡 소리 때문에.
아, 그래요?
놀라는 애들은 놀라는데 또 가만히 있는 애들은 의외로 바리깡 소리 때문에 가만히 있어요.
어, 가만히 있네.
음, 아이고 얌전하네.
어, 오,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이 느낌이 이상해.
눈물이 왔어. 으아. <laughs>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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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랬어? 뭘 하긴 하는데.
어?
뭘 하긴 하는데, 울긴 울어야 되는데.
울것 같아? <laughs> 귀여워.
아니, 앉아버리셔야 돼요. 아이, 이뻐라. 음. 아이고, 이뻐.
수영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처음 느껴봐.
음.
아이고, 멋있어지네.
애기 지금 머리
어휴,
아이고.
처음 잘라, 처음 자르는 거예요, 미용실에서?
눈물. 예.
네네.
음.
음.
아이고, 잘생겨지네.
잘 잘라버렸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잘 참네.
괜찮네.
음. <laughs> 반복됐어요, 그래.
음, 음, 맘대로 안 돼. 음, 음, 미안, 미안.
어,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얘 울은 것도 짧네.
어이구, 잘생겨지네. 어? 아이고, 시원해.
어이구 잘생겼어. 아이고.
음, 미안해, 진짜.
아이고, 이뻐. 어떡해. 세수 한번 해야겠다, 우리 아들. 눈물하고 머리카락하고 반복됐네.
이렇게 머리가 많아, 수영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머리 감기기 쉽겠다, 이제.
응.
왜 좀 짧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언니?
이, 이,
지금 사 개월 됐으니까 돌 되려면 좀 있어야 되니까 좀 짧게 자를까요?
네.
음, 네.
사 개월 됐으니까.
그냥 이쁘게 잘라주세요. 어떻게 잘라야 예쁘지?
이제 여기는 이제 얘가 뜨니까 다듬든가 다, 다듬어서 기르든가 아니면 애기니까 짧게 잘라도 이뻐요.
네. 네. 음.
아니면은 이제 얘가, 얘는 숱이 많으니까 모히칸 스타일도 이뻐요.
네. 어.
모히칸은 뭐냐면 여기 좀 길고 여기는 완전히 없어요. 그리고 여기
어.
해보자.
바짝 치는 거.
어, 그래요.
해보자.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드릴까요?
네.
네.
괜찮겠어요?
네네.
모히칸 여기, 여기 거의 하얘요.
해보자.
여기 머리 없고 여기 위에만 있어요.
어. 네.
그렇게 해줄까요?
어.
여기 완전히
해볼까?
해보자.
있으니까 해줄게.
아, 재밌겠다. <laughs> 애기 머리 나 했으면 좋겠어.
남편 의견 따를게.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아?
예.
애기들이 많이 하는데 이렇게 감는 애기들은 안 하죠. 숱이 없으니까. 근데 얘는 숱이 많아서 하면 이쁠 거야.
어.
너무 잘생겼다. 갑자기 울음이 또 그쳤어?
익숙해졌나 봐. 애도 울려고 한다.
음.
음, 이쁘게 해줄게, 이모가.
아이고, 잘 참아.
얘 엄마 알아봐요?
뭐 알아보는지 모르겠는데 알아보나?
아, 사 개월 됐으면 모르려나?
모를 것 같아요. 응, 응,
음.
그냥 냄새만 한다.
응, 응. 아이고, 잘 참았어, 아들. 어이, 괜찮아. 아이고, 느낌 이상해.
아,
아,
이것도 숱이, 이게 이제 숱이 많아서 얘가 가능한 거 숱 없으면 이렇게 참 안 할 수 있죠.
이모도 한번 쳐다봐. 음, 귀여워. 아이고.
어디 보자. 음, 어떡해, 머리카락. 눈 감아보자, 이렇게. 눈 감아, 그치, 그치? 아, 그래, 괜찮하네. 앞머리가 언니 거의 없어요.
네.
<laughs> 돌려보네.
음, 미안해라. 음, 울으라고.
아, 귀여워.
다른 애기 같아.
<laughs> 역시 남자는 머리빨이야, 수영이야?
아니, 애기 잘생겼어요. 왜 그래요?
<laughs>
아이고, 잘생겼네.
너무 잘생겼어요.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머리. <laughs> 나도 세수하자.
아, 귀여워.
일반인 그렇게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자르는 게 훨씬 좋죠.
음.
이건 자르다 보면 앞에가 너무 예뻐.
아, 진짜 머리숱 많다. 이렇게 잘라도 머리숱이 많네.
음. 그래.
<laughs> 머리가 있는 게 보이네.
어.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머리숱이 만약에 머리 숱이 없는데 그렇게 하면 안 예뻐요.
응.
숱이 없어서.
음.
어. 손 좀 놓아주세요.
에, 에.
음, 세상에 어쩜 이렇게 숱이 예쁘게 많아. 음. 복이다, 얘는 복.
머리카락 못 겠다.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지금.
가만히 있어, 수영아.
대칭을 맞춰야지.
아들. 아들, 가만히 있어. 오.
음.